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 샤띠망 구월 셋째 주 아프리카의 멋진 친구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색깔 이와 아트북입니다. 미술 재료는 크레파스, 물감, 붓을 준비해주세요. 디자인북 색깔 이는 기본색이 주는 다양한 느낌과 의미, 색의 구현에는 여러가지 방법, 즉 기법이 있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생활에서의 쓰임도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아이들은 색깔 이를 통해 색의 쓰임새와 활용의 다양성을 알고 상황에 따라 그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감각적으로 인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북 색깔 이를 통해 아이들과 함께 화려하지 않은 기본색을 활용한 색의 아름다움을 경험해보세요. 이번 주차에는 아프리카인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디자인북 속에서 아프리카 전통 문양을 찾아본 후 자세히 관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북을 살펴보기 전에 선생님들께서는 아프리카에 관련된 자료를 준비하여 아이들에게 제시해주세요. 아프리카 사람들의 모습, 의상이나 전통 문양, 생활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표지를 살펴보니 일곱 가지 무지개색과 분홍색이 보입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어떤 색깔인지 이야기해보고 무지개색 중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색은 어떤 색인지, 가장 적게 보이는 색은 어떤 색인지 살펴보세요. 표지를 열어보니 알록달록 골판지의 다양한 색과 올록볼록한 질감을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 다양한 도형들이 모여있는 그림을 살펴보세요. 선명한 색으로 표현된 다양한 크기의 세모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표현한 것 같은지 아이들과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앞서 살펴보았던 아프리카 사람들의 모습, 의상이나 전통 문양을 떠올리며 아프리카인의 얼굴과 방패를 꾸며본다면 어떤 색깔로 꾸며보고 싶은지 아이들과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며 디자인북 보기를 마칩니다. 디자인북에서 아프리카 전통 문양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이번에는 아트북에서 직접 아프리카 친구의 얼굴과 방패에 전통 문양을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에는 아프리카 친구의 얼굴과 비어있는 방패가 있습니다. 크레파스를 이용하여 아프리카 사람의 얼굴을 그려봅니다. 눈, 코, 입의 특징을 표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야기해주세요. 얼굴색이 어둡기 때문에 흰색이나 밝은색 크레파스로 스케치하도록 지도해주세요.
꼬불꼬불 머리카락을 그려보세요. 크레파스로 동글동글 꼬불꼬불 아프리카 친구의 머리카락과 머리띠를 다양한 모양으로 그려봅니다. 멋진 아프리카 전통 문양을 그려 방패를 꾸며보세요. 디자인북에서 살펴보았던 아프리카 전통 문양을 응용하여 꾸며보아도 좋습니다. 물감으로 바탕을 칠해 완성합니다. 이때 한 가지 색보다는 어울리는 두세 가지의 색을 함께 사용하여 바탕을 표현해봅니다. 검정 솜방울을 가위로 잘라 펼친 후 머리 부분에 붙여 머리카락을 표현해봅니다. 또 다른 느낌으로 아프리카의 멋진 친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샤띠망 구월 사 주차 왕관을 만들어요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조화 일과 아트북, 오공본드, 풀, 매직, 크레파스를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스팽글이 있습니다. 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